할렐루야. 오늘 욥기 3장을 통해서 듣기 싫어도 들어라 라는 우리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욥기는 또 문학 작품으로서 아주 수작이라 할 수 있다 그랬죠. 욥기 1장, 2장은 이렇게 산문 형식으로, 그리고 3장에서 41장까지는 시 형식으로, 그리고 다시 42장은 산문 형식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1장, 2장이 서론격 욥의 고난에 대해서 기술하고 있고, 이제 3장 욥의 애가 또 한탄 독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4장에서 부터 세 친구의 또 이야기, 그리고 이제 엘리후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먼저 4장에서 27장까지는 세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발. 따라합시다. 엘리바스, 빌닷, 소발. 이 세 친구와의 세 번에 걸쳐서 논쟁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엘리바스가 이야기하면 욥이 이야기하고, 또 빌닷이 이야기하면 또 욥이 이야기하고, 또 소발이 이야기하면 또 욥이 이야기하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논증이 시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8장에서 31장까지가 이제 욥의 최후 논증이 있고, 그리고 32장에서 37장까지 엘리바스, 빌닷, 소발 외에 엘리후가 나타나서 또 마지막 이야기합니다. 그때까지는 하나님이 전혀 나타나지 않다가 이제 38장에서 아주 폭풍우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을 합니다. 이제 38장에서 41장까지 이제 거기서 욥이 깨어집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래서 이제 욥기 42장에서 회개하고 회복하는 것이 이제 욥의 전체적인 구조인데, 이제 오늘부터 4장에서 27장까지 먼저 욥과 세 친구와의 세 번에 걸친 변증에 대해서 또 논란의 논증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합니다. 아마 엘리바스가 항상 먼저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세 친구 중에 가장 연장자가 아니겠느냐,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이제 욥기 3장에서 욥이 너무 앓는 소리를 내면서 참 모든 재산 또 심난배 잃고 자기 건강까지 잃고 사랑하는 아내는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저주하면서 그렇게 떠나가 버리고, 이제 하루하루가 살아가기가 너무 힘든 가운데 마치 앓는 소리가 물이 콸콸콸콸 쏟아지는 소리처럼 그야말로 자기 생일을 저주하면서, 그리고 차라리 내가 낙태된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나는 진주 찾듯이 죽었으면 좋겠다. 죽음을 그렇게 동경하면서 두려워하던 것이 내게 임하였구나. 나는 지금 평온도 없고 안식도 없고 불안만 있구나. 그가 믿음은 있었지만 인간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면서 자기 스스로 독백하는 이 모놀로그의 시를 듣고 참다 못해서 터져 나오듯이 이렇게 엘리바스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친구들에게 이야기한 것도 아니고 자기 아픔에 대해서 그냥 그대로 토로한 거예요. 그가 믿음을 버린 것도 아니고 그가 하나님에 대한 경외하는 신앙을 버린 것도 아닌데 그것을 겉모습만 보면서 이제 친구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엘리바스의 이야기가 4장, 5장까지 이제 연결되고 6장에 이제 또 욥의 이야기가 거기에 대한 논증이 나오는데, 먼저 이 4장에서 또 5장에서 엘리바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하나같이 맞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저는 항상 정답하고 해답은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생은 정답 갖고만 푸는 게 아니에요. 신앙은 정답 가지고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해답이 더 중요합니다. 아멘. 정답의 인생을 사는데 사람이 날카롭고 배려심이 없고 남을 이해하지 못하고 자기 주장만 내세우고 분명히 옳은 사람 같고 옳은 이야기 같은데 상대방의 말 한마디에 상대방이 큰 상처를 받고 그렇다는 거죠. 그 정답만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래요. 해답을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아멘.
지금 욥이 정답을 듣고 싶어 하는 게 아니잖아요. 따뜻한 말 한마디가 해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상대방의 처지에서 이해하는 말, 그야말로 understand의 말이 필요한 것이지, 위에서 아래로 눈을 내리깔면서 그것도 모르냐는 식으로 그렇게 막 몰아붙이고 일반 통행식으로 그렇게 이야기하면은 안 되죠. 경우에 합당한 말은 금쟁반의 응구술과 금사과, 언쟁반의 금사과와 같다고 그랬는데, 참 우리가 말을 할 때에 조심해야 됩니다. 아멘. 이사야 45장 1절에 말로 곤핍한 자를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참 그게 쉽지가 않아요. 특별히 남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는 거, 남의 이야기한다는 거 참 조심스러운 거예요. 오늘 정답을 이야기했는데 결국은 6장에 가보면 욥은 전혀 위로함을 받지 못하고 오히려 마음만 더 아파합니다. 몸도 아픈데 마음까지 더 아프게 하는 거죠. 잠언 26장 9절에 보면 미련한 자의 잠언은 술 취한 자의 손에 들린 가시나무 같다 그랬어요. 잠언인데, 좋은 말인데 미련해서 하는 잠언은 오히려 그에게 가시가 된다, 아픔이 된다. 따라합시다. 듣기 싫어도 들어라. 오늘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오늘 본문을 여기 보세요. 4장 1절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해 이르되 누가 내게 말하면 내가 실증을 내겠느냐? 내가 이제 너에게 말할 텐데 실증 내지 마라. 응? 듣기 싫다고 하지 마라. 여기 실증은 염증을 말합니다. 아, 듣기 싫어, 말하지 말하지 마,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참고 말하지 않겠냐. 그래도 나는 말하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는 듣기 싫어도 꼼짝 말고 들어라. 일방적인 선포죠. <clears throat> 오늘 본 말씀 세 부분으로 나눕니다. 1절에서 6절, 그리고 7절에서 11절, 12절에서 21절까지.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은 너 왜 신앙이 변질됐느냐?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너 왜 그렇게 생각이 없냐? 개념이 없냐? 그게 두 번째고, 그리고 세 번째는 너 왜 미련퉁이처럼 지혜가 없느냐? 너 왜 지혜가 없느냐? 이렇게 몰아붙이고 있는 거예요. 자, 먼저 1절에서 6절. 너 왜 신앙이 변질됐지? 너 왜 고난당하기 전과 고난당한 이후에 신앙 왜 이렇게 다르냐? 너 하나님을 경외한다며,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며, 그거 너 지금 없지 않느냐? 전에는 너 힘들어하는 사람 도와주고 넘어진 자 붙들어주고 그러더니 네가 힘들어하니까 온데간데 없이 다 사라졌구나. 3장에서 너 하는 소리 들어보니까 너는 변질되었어. 참 우리도 쉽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저 사람 전에는 안 그랬는데 왜 그러지? 이러면서 변했다고 그 앞에서 막 함부로 이야기할 때가 있죠. 자, 2절에, 자, 1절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해 이르되 누가 내게 말하면 내가 실증을 내겠느냐? 실증 내지 말고 누가 참고 말하지 않았겠느냐? 그래도 내가 말하니까 들으라는 거죠. 보라, 전에, 전에, 그리고 5절에 이제, 그러니까 전과 지금, 고난당하기 전, 고난당한 이후 지금 비교하는 거죠. 여러분, 사람을 비교하면 안 되죠. 전에 네가 여러 사람을 훈계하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고 넘어진 자를 말로 붙들어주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지 않았느냐? 즉 고난당한 자를 도와주고 그러지 않았느냐? 그런데 5절에 이제 이 일이 내게 이르니까 이제 네가 손이 늘어지고 네가 넘어지고 네가 무릎이 약해졌다는 거죠. 그런데 너는 힘들어하고 이 일이 내게 닥침에 네가 놀라는구나. 내가 가만히 보니까는 네가 옛날에 고난당한 자 이렇게 붙들어주고 이렇게 하세요 교훈도 하고 하더니 네가 막상 고난을 당해보니까 넌 오히려 더하구나. 환난이 닥치니까 너 힘들어하고 놀라는구나. 6절에 읽어봅시다. 시작. 네 경외함이 네 자랑이 아니냐? 네 소망이 네 온전한 길이 아니냐? 전에는 너 경외하지 않았느냐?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았느냐? 그게 다 어디 갔느냐? 이러면서 약간 비웃음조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이고, 믿는다고 하더니, 아이고, 기도한다고 하더니 그 조그만 어려움을 당했다고 그렇게 난리 법석을 떠냐? 생일을 저주하냐? 뭐 낙태됐으면 좋았다고? 차라리 무덤에 들어갔으면 좋았다고? 불안하다고? 그게 무슨 신앙이 그래? 그러면은 고난당이 전하고 고난당하고 그렇게 변질되면 되겠느냐? 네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야? 아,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말이 아 다르고 어 다르잖아요. 비판하는 겁니다. 자기 기준에서 이야기만 듣고 겉모습만 보고 지금 얼마나 그가 아플까? 얼마나 속상할까? 얼마나 힘들까? 만약에 엘리바스 보고, 엘리바스가 사탄이 시험에서 광풍이 몰아쳐서 신남에 죽었다면 어쩌면 더 할지도 모르겠죠. 사람이 연약하다는 것을 인정해 줘야 됩니다. 아멘. 우리 모두 다 약합니다. 아멘. 약해 있을 때에 그야말로 넘어진 자 말로 붙들어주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해줘야 되겠죠. 지금 넘어진 자를 못 일어나게 짓밟고 있다는 것이죠. 약한 자를 더 약하게 만들어. 그래서 마태복음 7장 1절에 따라합시다. 비판하지 마라. 아멘. 말이라고 다 같은 말이 아니고 말이라고 다 남에게 유익을 주는 말이 아닙니다. 위로하는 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옳은 말이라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아멘이십니까? 늘 옳은 말만 하는 사람이 있어. 여러분, 아무리 복된 말이라도 그 상황에 맞지 않는 말은 저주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아침에 다 잠자는데 그 집 안방에 들어가서 복 받을지어다 해보세요. 다 사람 깨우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함부로 이야기하면 안 된다. 함부로 하는 말이 칼로 사람을 찌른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두 번째, 왜 변질되었냐 이어서 왜 그렇게 생각이 없느냐? 넌 이렇게 개념이 없냐? 생각이 없냐?
7절에서 11절입니다. 그래서 7절에 생각해보라. 읽어봅시다. 시작. 생각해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이 말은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너 자신을 돌아봐야지. 지금 너 왜 재산이 다 하루아침에 사라지고 일곱 아들 세 딸이 죽은 줄 알아? 너 왜 이렇게 몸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악창이 나고 진물이 나고 고름이 나고 피부가 막 검게 되고 사람이 흉측하게 되고 왜 알아볼 수 없을 정도가 되고 그렇게 너 왜 기아장으로 복복 긁으면서 넌 생일을 저주할 게 아니라, 아, 내가 죄를 지어서 그렇구나, 악을 행해서 그렇구나. 봐라, 하나님은 인과응보의 하나님이다. 번성징악의 하나님이다. 잘한 자는 상 주고 잘못한 자는 벌을 주는데 네가 지금 벌 받은 거다 이놈아. 깨달아라. 왜 이렇게 생각이 없냐. 그래서 여기 18절 말씀에 내가 보건대 자기 그냥 겉으로 이렇게 보는 거죠. 속을 바라보지 못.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둔. 그러니까 네가 지금 악을 그동안 독을 그동안 악을 밭갈고 독을 거뒀기 때문에 그대로 거둔다. 갈라디아 6장 7절 말씀처럼 사람이 심은 대로 거둔 거 아니겠니? 너 지금 악을 심었기 때문에 독을 심었기 때문에 이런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는 거다. 자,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불의는 가만두지 않는다. 죄는 반드시 심판한다. 맞는 말이죠. 옳은 소리죠. 여기 9절에 다 하나님의 입 가운데서 멸망하고 콧김에 다 사라진다. 아, 그래요? 하나님의 무서운 하나님이 아닙니까? 사자의 우는 소리, 젊은 사자의 소리가 그치고 어린 사자의 이가 부러지며 하나님의 콧김에도 흥 한번 하면은 다 끝난다. 인생 멸망한다. 너 빨리 네가 악인임을 시인해라. 자, 보세요. 지금 욥이 끙끙 앓는 소리를, 독백을 사자의 우는 소리라. 젊은 사자의 소리 그친다. 어린 사자의 이가 부러진다. 지금요, 일곱 아들, 세 딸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사자에 빗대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니? 어린 사자니 젊은 사자니 하면서 11절에 사자는 사냥한 것 없이 죽어가고, 지금 욥을 이야기하는 거죠. 너 지금 죽어가고 있지 않느냐? 그리고 암사자의 새끼들은 다 흩어져 버렸다. 너 10남매 죽었지? 이럴 수가 있어요? 너 왜 몸에 병든 줄 아느냐? 너 왜 아내 떠난 줄 아느냐? 너 왜 아이 10남매 다 죽은 줄 아느냐? 네가 죽인 거 아니야? 네 죄 때문에. 날 때부터 소경된 자가 있었어요. 잘난 척합니다. 아, 저 사람이 소경된 건 부모의 죄입니까? 아니면 자신의 죄입니까? 아니다. 부모 죄도 아니다. 자식, 저 사람의 죄도 아니다. 본인의 죄도 아니다. 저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난다. 할렐루야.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3절 아닙니까? 우리는 사람을 볼 때에 그냥 세상의 도덕 가치 기준으로만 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악인은 다 망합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악인이 잘 살도록 내버려 둘 때가 한두 번입니까? 악인의 자손이 번성하는 거 이런 못 봤어요? 악인이라고 무병장수하는 거 못 봤냐고요? 시험 들 정도로. 의인은 고난이 많고 박해가 많은데 팔복의 끝이 뭐예요? 의인이 핍박받는 게 복이잖아요. 때문에 함부로 고난을 가지고 사람을 평가하지 마라. 아멘이십니까? 시편 34편 19절에 의인은 고난이 많다 그랬어. 오히려 고난이 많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국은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느니라. 나만 생각했고 다른 사람은 생각이 없다고 특별히 어려워하는 자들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심은 대로 거둔 거 맞겠죠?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에서 죄악에 대해서 심판하는 거 맞겠죠? 그러나 그게 천편일률적으로 하나님의 깊은 뜻을 모르고 속사정을, 남의 속사정을 모르고 겉으로만 들어보고 내가 보건대 너 왜 이렇게 개념이 없냐 생각이 없냐 이야기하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맞는 말인데 그게 틀릴 수가 있다는 거죠.
왜 변질됐느냐? 왜 생각이 없느냐? 그런 다음에 세 번째 단락에서는 욥, 너 왜 이렇게 지혜롭지 못하니? 특별히 자기의 영적 체험을 강조하면서 나는 네가 뭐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전하고 동방에서 제일 훌륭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 나는 너보다 영적인 체험이 많은 자야. 그냥 듣기 싫어도 들어. 내가 한번 간증해 줄게. 결론은 뭐냐? 너는 미련하고 너는 지혜가 없다. 내 말 들어라. 내가 하는 말은 하나님의 소리라고 들어. 사람의 소리가 아니야. 자, 보세요. 12절에서 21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내게 가만히 이르고 가난한 소리로 내 귀에 들렸었나니. 어떤 말씀이? 내가 신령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겁니다. 사람이 깊이 잠들 즈음 내가 그 밤에 환상으로 말미암아 생각이 나는 환상까지 본 사람이야. 비몽사몽간에. 그때 영적 체험에 있어서 막 두려움과 14절 떨림 뼈마디가 흔들릴 정도로 나는 하나님의 영광에 사로잡힌 자야. 16절에 <coughs> 그 영이 서 있는데 나는 그 형상을 알아보지 못하였어도 오직 한 형상이 내 눈앞에 있었는데, 아, 나는 하나님을 만난 자야. 그때 내가 조용한 중에 한 목소리를 들었어. 내가 하나님을 만났는데 비몽사몽간에 환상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자야. 그러니까 똑바로 들어 듣기 싫어도 내 말은 사람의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이야. 자, 하나님의 말이 뭡니까? 17절에 시작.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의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이 음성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여기서 사람은 누구를 이야기하겠습니까? 바로 욥을 이야기하는 거죠. 욥! 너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다고 하느냐? 욥! 너 어찌 창조자보다 깨끗하고 하느냐? 아니, 욥이 언제 나는 하나님보다 의롭고 나는 하나님보다 깨끗하다고 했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님은 그의 종이라도 그대에게 믿지 아니하며 그의 천사라도 미련하다 하시나니. 예.
천사라도 뭐요? 하나님은 미련하다. 그러니까 너는 뭐요? 천사보다 못한 주제니까 너는 미련하다. 따라합시다. 너는 미련하다. 내가 너 생일을 저주할 때부터 알아봤어. 회개는 한마디도 없고 너는 미련해. 미련퉁이야. 왜 이렇게 지혜가 없냐? 넌 하루살이보다도 못해. 자, 19절에 하물며 흙집에 살면 티끌로 터를 삼고 하루살이 앞에서도 무너질 자이겠느냐. 아침과 저녁 사이에 부스러져 가루가 되며 영원히 사라지되 기억한 자가 없으리라. 너 하루아침에 가루가 되는 거 몰라? 인생이 그렇게 한 걸 몰라? 자, 21절 시작. 장막줄이 그들에게 뽑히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은 지혜가 없이 죽느니라. 이렇게 은근히 빗대서 이야기합니다. 너는 미련해. 너는 지혜가 없어. 결국 죽고 말 거야. 사람이요, 죽고 싶다고 해서 말을 할 때 진짜 죽고 싶어서 그러겠어요? 살고 싶어서 이야기하지 않겠어요? 죽음을 진주같이 찾아다닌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가 왜 욥은 왜 자기가 하루살이 인생을 모르겠어요? 왜 하나님이 자기보다 의롭고 자기보다 깨끗한 걸 왜 모르겠어요? 욥이 뭘 살고 싶다고 그래서 천년 만년 살고 겠어요? 아니잖아요. 너 왜 이렇게 미련하냐? 너 이렇게 왜 지혜가 없느냐? 여러분, 마태복음 5장 22절에 보면요, 사람 보고 너 미련한 자라고 하면 지옥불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미련하다고 하면서 지혜가 없다고 하는데 누가 과연 미련하고 지혜가 없느냐? 엘리바스인가 욥인가? 나중에 42장에 가보면은 하나님은 판단을 내립니다. 최종 평가는 하나님이 내리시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나는 저 사람 보고 미련하다 그랬는데 내가 미련할 수가 있고, 나는 저 사람이 지혜가 없다 그랬는데 내가 지혜가 없을 수가 있고. 결론을 내립니다. 보세요. 너 왜 그렇게 변질됐느냐? 너 왜 이렇게 생각이 없느냐? 왜 이렇게 지혜가 없느냐? 하면서 구구절절 말이 다 100번, 1000번 지당한 말씀, 정답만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객관적으로 봐도 막 일방적으로 막 휘몰아치듯이 욥에게 쏘아붙이는 말이에요. 이게 왜 그러느냐? 한마디로 사랑이 없어서 그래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맞는 말인데, 정답인데 그 속에 사랑이 없다. 그럼 해답은 뭐냐? 사랑이 있는 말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 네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은 소리나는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 지금 울리는 꽹과리와 변죽만 늘어놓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이 없는 소리는, 사랑이 없는 잠언은 소음일 뿐입니다. 소음일 뿐이에요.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엘리바스의 말을 보면서 왜 정답인데, 왜 맞는 말인데, 왜 옳은 말인데, 왜 우리에게 감동이 되지 않을까? 왜 위로가 되지 않을까? 과연 이 말을 해서 욥에게 위로가 되겠는가 생각하면서 우리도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어떠한가 살펴보게 하여 주시옵소서.